낮아짐을 통해 같은 마음을 갖게 됩니다. 우리는 같은 마음을 갖기 원하는데 뭐를 원하냐면 상대방이 내 마음을 알아주길 원해요. 그런데 끝이 없어요. 근데 성경을 보면요, 어떻게 unity가 됐냐면 낮아지고 내가 내려감으로 하나가 됩니다. 바벨 사건은요, 상승 운동이었어요. 올라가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치셨어요. 그런데 이 바벨 사건을 회복한 놀라운 성령의 사건이 오순절 사건인데, 오순절 사건은 어떻게 되죠? 성령이 내려왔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복음은 내려오는 거예요. 복음을 내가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우리 교회 뭐 창립 멤버다, 내가 직분자다, 장로다, 담임 목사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가면 교회는 분열됩니다. 그런데 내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오래 갈수록 내가 내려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내려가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려오셨기 때문에 원수된 우리가 하나님의 enemy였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숙한 사람이 내려갈 때 하나가 되는 거예요. 내가 낮아질 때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상승운동은 힘을 집중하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통제하겠다는 거예요. 컨트롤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운동은 낮아지고 내려감으로 회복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마음처럼 동등함을 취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것이 바로 복음의 비밀을 깨닫는 거예요. 내가 죽어야만 하나가 됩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죽는 게 아니라 죽은 척 해요. 잠깐만 마음을 낮추면서 다른 기대를 해요. 여러분, 하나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다 똑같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다름 가운데에서 하나가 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다른 것을 인정한다라고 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다른 것을 나보다 낫다라고 여기는 것이 필요하죠. 남을 높여주는 마음이에요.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겸손을 추구하는 마음입니다. 마치 바다와 같은 마음이에요. 마음의 용량을 넓히는 거예요. 제가 짧은 시간인 것 같지만 그래도 20년 넘게 이민교회에서 목회를 하면서 제가 느끼니까요, 성도들 마음이 이렇게 좀 여러 종류가 있더라고요. 근데 어떤 분들은 마음이 굉장히 곧아요.
제가 조금 되게 좀 straightforward 얘기할게요. 근데 너무나도 곧다 보니까요, 그분들은 타협도 안 하고 정말 똑바로 가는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을 포용 못해요. 이거는 이래서 틀렸고 저거는 저래서 틀렸고. 근데 교회 안에서 정말로 하나로 만드시는 분들은요, 곧은 마음보다는 넓은 마음이더라고요. 받아줄 수 있는 마음. 여러분, 복음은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복음은 양보해서는 안 돼요. 그런데 교회 안에서 복음 빼놓고 다른 것들은 넓어질 필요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참 복음으로 오셨잖아요. 근데 사마리아 여인을 받아주세요. 간음한 여인을 돌을 던지지 않아요. 바리새인들은요, 자신들이 볼 때 곧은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남을 높여주는 마음이 생길 때, 제가 한번 어느 목장 모임에 갔는데요, 권사님들이 얘기하는데, 권사님들이 얘기하면 주로 뭐 자녀들 얘기하잖아요. 근데 A 권사님 딸이 있고 B 권사님도 딸이 있었어요. 나이가 비슷비슷해요. 근데 A 권사님이 딸 자랑을 계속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 B 권사님이 그걸 듣고 있는데, 제가 보니까 이 B 권사님 딸이 너무 탁월하거든요. 너무 훌륭해요. 제가 알거든요. 근데 이 B 권사님이 그 얘기를 다 들으면서 그런 거예요. 그럼요, 권사님. 권사님 딸, 우리 딸하고 비교도 안 되죠. 너무 훌륭해요. 너무 부러워요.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우리 딸이 더 낫지. <laughs> 뭐 이렇게 되면 이제 그때부터 막 이제 힘들어지는 거죠. 예. 아이키아 혹시 가보셨어요? 아이키아? 저희도 이제 아이키아를 좋아하는데 제일 먼저 아이키아에 가면 가는 데가 있어요. 뭐냐면 as is section이에요. As is section. 뭔가 이렇게 흠집이 있어요. 하나씩 자세히 보면. 근데 저희는 굉장히 좋은 게 별로 티 안 나는데 흠집이 있고요. 그리고 조립을 안 해도 되는 또 편한 게 있고요. 그리고 싸서 좋고요. 근데 이제 한 가지 안 좋은 거는 no return, no refund죠. 물려주지 않습니다. 근데 저와 몰트 목사님이 얘기하는 게 바로 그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as is에서 데리고 왔다는 거예요. <laughs> 겉으로 볼 때는 멀쩡한 것 같은데 어딘가는 우리가 스크래치가 난, 다 죄인이잖아요. 나는 아니다 그러면 아직 복음을 이해하지 못한 거예요. 무슨 얘기하는지 아시겠죠? 복음을 아시는 분들은 다 아멘이에요. As is에서 온 거예요. 아무리 내가 잘났다고 해도 그래봤자 as is에서 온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배우자는 그래도 거기서 조금 더 나은 as is고 나는 좀 더 못한 as is죠. 그런데 good news 뭐냐면 하나님께서 return은 안 해주세요. 구원은 return 안 받습니다. 그런데 after service는 확실하게 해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끝까지 고쳐주세요. 회복시켜주세요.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정체성을 알고 어디서 왔는지를 알게 되면 결국 복음 안에서 공통분모를 찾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가운데, shape 가운데에서 주님 한 분만으로 하나가 될 줄 믿습니다.